대구 달성 비슬산 공원에 왔습니다. 비슬산에 왔습니다. 밑에서 버스 타고, 예, 주차장에 내려서 조금만 걸어오면 대견사 나옵니다.
아니, 여기서 어디라 겠노 자기야?
어디라 겠노? 어마케. 작년에 했는 기네. 비슬산 정상입니다. 천년고찰 대견사. 일요일 낮 12시 대견사 마당에서 공중 부양이 아니고 공양이네. 공중 대중 공양하는 날. 아이고, 점심 먹는 날. 어렵게 말하노. 점심 먹는 날. 일요일 낮 12시 마당에서, 대견사 마당에서 점심 먹습니다. 해우소, 풀해자, 근심 우자, 장소 소자. 똥 누면서 근심을 푼답니다. 해우소. 근심이 얼마나 많으면 똥 누면서도 풀어야 됩니까? 근심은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근심을 풀자 해우소. 부처님 오신 날이 벌써 지나갔는데. 아, 덥다. 경치 좋다. 이야, 경치 좋네요. 아유, 이건 오래됐네. 뭐, 볼만한 게 많네. 여기가 바로 대견사입니다. 야, 자리 멋지게 잡았다. 이 경치 좋은, 제일 좋은 곳에 딱 절을 딱 짓고.
아, 여기서 일요일 낮 12시에 공짜로 밥 주는 데인가 보구나. 아, 여기구나. 마당. 절 하시는 분도 계시네. 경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깨끗하다. 깨끗하다. 아유. 어우, 바위도 멋있네. 아유, 탑이 있네. 문화재라고? 오, 3층, 1층, 2층, 3층, 4층. 아, 위에 부러졌는 게 아니네. 이게인가 보다. 아, 오, 경치 좋은데 탑을 딱 세워놨네. 아, 속이 시원하네. 아이고, 좋다. 바람도 시원하고 멋지다. 우리는 안 걸어오고 차 타고 왔다. 이제 요게만 올라가면은 참꽃 군락지가 나옵니다.
또 구름 딱 끼잖아, 이봐라. 아, 그래, 난다 싶어. 구름 끼 바로 구름. 오, 우리 집 보인다. 와, 진짜 여기도 바람도 불고, 시원하네. 우와. 우와, 진짜 우리 집 한눈에 보이지?
어.
오.
강도 있다.
어? 강 무슨 강인데? 무슨?